국내 강소기업 덕일산업이 경주시 안강읍에 신규 고용 80명을 창출하는 전장 부품 공장을 짓습니다 경주시와 경북도는 지난 6일 덕일산업과 450억 규모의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.
근데 저희가 이제 현재 개발해가지고 생산해야 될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장소도 협소해가지고 내년 말이 아니라 좀 당겨져야 될 것 같아요. 건물도 지금.
아이고.
내년에 한번 빠르면 내년에 상반기 중으로 건축을 빨리 완공을 해가지고 공장을 가동해야 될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 좋은 자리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유치해 주셔서 이렇게 또 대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드립니다.
저희 경북에 오셔서 지사께서 함께 하시지 못하는 아쉬움을 전하면서 우리 이 기업이 아까 우리 유범석 전무님께 말씀드렸는데 모기업은 500억 들고 와서 지금 70조 회사 됐습니다. <laughs> 우리 경상북도 이런 든든한 산업에 확 이렇게 일어나는 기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덕일산업도 이번에 정서를 통해서 큰 성과가 있도록 저희 경상북도도 지사님 모시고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 축하드립니다.
꼭 내려오셔서 상생스럽 동반 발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시에서도 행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우리 이달이 경제부장님 바쁘신데 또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같이 힘을 보태주셔서 감사드리고, 도와 시와 같이 힘을 보태면 또 안 될 게 별로 없습니다, 사실. <laughs> 예. 지방 투자 촉진 보조금 같은 거 이런 것도 지원 가능하죠, 그죠?
예, 예. 예, 제가 검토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좀 검토를 해서 우리 시가 지원해 줄 수 있는 행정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재정적인 지원도 최대한 해드릴 수 있도록 같이 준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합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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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.
이번 협약을 통해 덕일산업은 경주시 검단 일반산업단지 내 2만 제곱미터 부지에 내연차 및 전기차용 전기전자 제어기 부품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. 오는 2026년까지 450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짓고 차량용 시트 파워 모듈 스위치를 포함한 전기차용 전기전자 제어기 부품 등을 생산합니다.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.